경기 종료. 네, 한화이글스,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아쉽게, 네, 3대 5로 패배를 했습니다. 네, 오늘 경기 2대와 3회 두산한테 각각 1실점 하면서 2대 0으로 초반 끌려갔지만 5회 노시환의 2타점 적시타, 그리고 6회 하주석 1타점 적시타로 3대 1 역전에 성공하면서, 네, 분위기를 타면서 쭉 이어져 왔지만 그 후에 이제 한화는 이제 추가점을 올리지 못했어요. 그리고 김민우 선수는 이제 초반에 1, 2, 3회에 3자범퇴 없었죠. 이후에 4, 5, 6, 7에 3자범퇴를 기록하면서 아주 오늘 퍼펙트하고 좋은 피칭을 이어갔지만 8회 이제 대타 김인태한테 안타를 맞으면서 이제 조금씩 흔들리다가 결국 8회에 네, 한화이글스 3점 실점을 했습니다. 구원으로 올라왔던 이제 김범수 선수도 이제 폭투 후에 이제 희생플라이를 하면서 2점을 내주게 됐죠. 네. 오늘 처음에 석점, 이제 홍민표가 석점을 냈죠. 네, 1회 타점과 3회 1점, 그리고 8회 1점도 다 홍민표가 김민우한테 뽑아낸 안타로 인해서 만들어졌었던 건데, 오늘 미구엘, 네, 오늘 밀렸어요. 거기서 밀리면서 한화가, 이제 끝에 뒷심에서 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거기다 오늘 두산 이제 불펜들이 너무 잘 던져주지 않았나, 두산한테 밀렸죠. 네. 오늘 이제 뭐 이현승이 1실점 했지만 나왔던 이영하, 홍건희, 김강률한테 한화 타자들이 묶이면서, 네, 이후에 추가점을 뽑지 못했고요. 한화도 오늘 보면 이제 김민우 선수 7.1이닝 동안 너무 잘 던져주긴 했습니다. 97개, 투구수도 많지 않았고 완투 페이스도 가능했지만, 네, 8회 벽을 넘지 못하면서 실점을 하고, 네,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5실점을 해버리게 됐죠. 올 시즌 김민우 선수 두산전 오늘 경기 전까지 두 경기 나와서 2승 거두면서 방어율 제로를 기록하면서 두산한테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어떻게 보면은 어제 경기가 좀 약간 비교가 될 수도 있죠. 어제 김기중한테는 좀 강력한 잣대로 교체가 빨랐었는데 김민우는 믿음으로써 8회까지 갈 수 있게 갔었는데, 네, 김민우는 그거를 좀 넘지 못했다는 점 너무 아쉽습니다. 네, 그러면서 한화이글스 오늘 3대5로 패배를 했고요. 현재 광주 경기는 기아가 6대5로 SSG 앞서 있는 상황이네요. 네, 거쪽 경기 결과는 모르겠지만 한화이글스 오늘 아쉽게 패배를 하면서 계속 10위하고 최소 두 경기 차를 유지를 하게 됐습니다. 기아와, 네, 만약에 기아가 이기게 된다면 세 경기 차로 다시 벌어지게 되죠. 네, 그리고 오늘 경기 전에 이제 기사가 나왔는데, 네, 뭐 저도 이렇게 한화이글스 팬이고 한화 편파 중계를 하고 있지만, 그 탱킹은 아니죠. 우리 오늘 경기는 절대 탱킹으로 진 거 아니에요. 두산의 끈끈한 실력에 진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수베로 감독한테 DM을 보내면서 꼴찌해라, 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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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정말 너무 몰상식한 팬이지 않나 싶어요. 정말 열심히 잘하면서도 경기에 진다면은 어쩔 수 없어. 그러면서 10위라는 어쩔 수 없지만 대놓고서 탱킹으로 진다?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프로로서 안 되는 거고 선수들 자존심에도 금이 가는 문제이고 특히나 외국인 감독, 사령탑한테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런 DM 보내는 팬들, 무지식한 팬들 다시는 수베로 감독한테 그런 DM 그만 보냈으면은 정말 좋겠어요. 우리도 뭐 열심히 해서 저는 뭐 10위 할 수도 있고 9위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10위 하면 더 좋긴 하겠죠. 다만 그래도 열심히 하는, 일부러 지는 경기, 프로가 프로다운 경기를 보여줘야지 그렇지 않는 10위라면은 네, 가치가 없는 거고 리그를 무시하는 행위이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도 한화 이글스 네, 오늘 아쉽게 패배하면서 이번 시리즈 두산과 1승 1패를 기록하게 됐고 두산과의 상대 전적도 6승 7패로 또 다시 뒤처지게 됐는데 남은 승부에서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곽건우 선수 어깨 등쪽 맞았는데 큰 부상 아니기를 예, 바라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내일 쉬고 이제 모레 한화 이제 대전에서 키움과 2연전 있죠. 그때 저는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경기 시간에 아프리카 TV에서 네, 한화이글스 편파 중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오셔서 같이 우리 이글스에 대한 얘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렌지쇼크였고요. 저는 화요일날 뵐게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